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2024 타경 56,210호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와동 259번지 소재 지상 5층의 대성스카이빌 3층 제302호 전용면적 21.96평 대지권 10.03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2억 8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12월 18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1억 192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와동, 와동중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다세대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각급 학교, 공원 등이 혼재하는 일반 주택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측으로 노폭 약 6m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12년 5월 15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라브 지붕, 지상 5층의 대성스카이빌 3층 제302호로 외벽은 치장벽돌 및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3개, 거실, 주방 및 식당, 욕실 및 화장실 2개, 다용도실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설비, 공동현관 보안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서하향 완경사지를 평탄하게 조성한 사다리형 토지 위에 지상 5층의 대성스카이빌 3층 제302호이며 임대보증금 1억 9,800만원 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